안녕하세요, 은채아빠입니다. 오늘은 BMW 520d xDrive 스포츠 패키지 플러스에 대한 2년 시승기 중에서 정속주행장치 모드, 자동주행 모드 사용법과 2년을 타면서 불편한 점, 나쁜 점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 지금 저는 양주에서 서울로 내려가는 길이고요. 여기는 고속화도로 의정부 방향입니다. 지금 저는 시속 63km로 달리고 있고요. 지금 여기서부터 앞에 차들이 있죠. 정속 주행장치 모드 사용 설명을 제대로 한번 보여드리고자 합니다. 자, 그럼 1차선으로 들어선 상태에서 지금 요 버튼, 운전 핸들 위에 요 버튼, 정속 주행장치 모드 버튼을 한번 눌러 보겠습니다. 누르면 앞에 헤드업 디스플레이에 이렇게 뜹니다. 96km 그리고 차간거리 보이시나요? 그리고 밑에 버튼 차간거리 모드 버튼을 두 번 클릭하면 차간거리가 이렇게 멀어집니다. 차간거리는 버튼을 한 번 누르면 3칸, 다시 한 번 누르면 2칸, 다시 한 번 누르면 1칸, 다시 4칸, 이런 식으로 늘어날 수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 손잡이 부분 왼쪽 위 버튼을 누르면 10km씩 올라갑니다. 한번 올릴 때마다 110km, 120km, 130km. 하지만 앞에 차가 있으면 아무리 빠르게 한다고 해도 차간거리를 유지하면서 정속주행 모드가 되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기 차선 그림 보이시나요? 이 차선 그림을 눌러주시면 아까 전에 그 정속주행 장치 그 차간거리 모드 옆에 이렇게 차선 모양이 표시됩니다. 차선 모양이 표시되면 자기가 알아서 가다서다를 반복하고요. 그리고 핸들을 지금 이렇게 놔두요. 핸들을 지금 안 잡고 있어도 자기가 알아서 운전을 합니다. 그러다가 시간이 지나면 핸들 손 모양이 핸들을 잡으라고 이렇게 삐삐 소리가 나면서 핸들 모양이 나타나죠. 그럼 차간거리를 좁히고 옆쪽으로 이동을 하면서요, 다시 차간거리 차선 버튼을 누르고 시속 130km 모드로 달리고 있지만 앞에 차가 있기 때문에 자기가 알아서 70km 앞에 차선에 붙어가게 되죠. 그리고 옆에 보시면 차선 색깔이 녹색으로 되어 있는데 이 녹색이 없어질 때가 있습니다. 이 없어질 때는 꼭 손잡이를 잡으셔야 돼요. 안 그러면 차선을 이탈하게 됩니다. 지금 저는
시속 80km 구간입니다.
80km 달리라고 나오고 있죠.
속도를 줄여주십시오.
지금 저는
속도를 줄여주십시오.
브레이크하고 악셀을 다 밟지 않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발이 자유롭게 놀고 있죠. 자기가 알아서 자동으로 세워주고 앞차가 빨리 가면 자기가 알아서 앞차에 따라 붙어줍니다. 그리고 요 가운데 버튼이 있어요. 이 가운데 버튼은 뭐냐면 제가 지금 앞차가 지금 너무 천천히 가고 있잖아요. 옆 차선으로 바꾸고 싶을 때 요 버튼을 잠깐 눌러주시고
시속 80km 구간입니다. 속도를 줄여주십시오.
옆에 차선 버튼을 눌러주시면 바로 옆 차선으로 옮겨갈 수 있습니다.
속도를 줄여주십시오.
그런 다음에 다시 이 가운데 버튼을 눌러주시면 아까 전처럼 130km에 맞춰서 달려가게 됩니다.
속도를 줄여주십시오. 속도를 줄여주십시오.
그리고 앞에 차가 있으면 자기가 알아서 이렇게 쓰죠. 전 브레이크를 안 밟고 있습니다. 잘 달려가고 있죠. 자, 버튼 요것만 기억하시면 돼요. 요 버튼은 누르면 달리던 속도에 맞춰서 딱 정지가 되고, 요 버튼 위 플러스 마이너스 버튼을 누르면 플러스는 10km 증가, 마이너스는 10km 감소. 그 다음에 요 버튼은 차선 이탈 방지 버튼, 그리고 요 버튼은 차량 간격 버튼입니다. 그리고 가운데 요 버튼은 차량 간격 버튼을 없애줬다가 나타났다가 해주는 버튼이고요. 요렇게만 아시면 정속 주행장치 모드는 다 알게 되시는 거예요. 그리고 요즘에 날씨가 너무 덥죠. 지금 25.5도거든요. 자, 보시죠. 그러면 통풍 시트를 한번 켜볼게요. 통풍 시트가 3단으로 지금 올라가 있습니다. 근데 BMW 통풍 시트는 그렇게 시원하지가 않아요.
시속 80km 구간입니다.
등이 막 에어컨 바람이 현대기아차처럼 막 시원하게 나오는 게 아니거든요. 시원하게 나오는 게 아닌데도 소리는 선풍기 소리가 납니다. 선풍기 소리가. 한번 들어보시겠어요?
들리시나요? 잘 안 들리실지 모르겠지만 운전자가 지금 운전하고 있는 상태에서 이 헤드에 머리를 대고 있으면 정말 선풍기 소리가 나요. 선풍기 소리가 나는데도 시원하진 않아요. 지금 최대로 해놨거든요. 시원하지가 않아요. 그리고 이거의 최대의 단점이 뭐냐면 요 버튼을 눌러줘야 되거든요. 눌러서 꺼야 돼요. 한 번에 끄는 기능이 없습니다. 세 번을 눌러줘야지 꺼집니다. 그리고 다시 켤 때는 한 번을 눌러주고 끌 때는 다시 이렇게 세 번을 눌러줘야 돼요. 한 번에 꺼지는 모드가 없어요. 현대기아차는 버튼 한 번에 켜지고 꺼지고 버튼이 있고 그 다음에 풍량 조절이 있는데 풍량 조절하고 꺼진 버튼이 하나에 다 있어요. 그러니까 굉장히 불편하죠. 운전자가 운전할 때는 굉장히 불편합니다. 그리고 이 터치 스크린 자체가 굉장히 불편해요. 그냥 한 번에 동작할 수 있는 이런 버튼 스위치가 하나 있으면 훨씬 더 좋을 것 같아요. 이런 정말 나쁜 점 중에 또 하나가 뭐냐면 현대기아차는, 자꾸 현대기아차랑 비교해서 죄송한데요. 현대기아차는 어떻게 보면 그 창문에 김이 서릴 때나 그 다음에 뭐 달리다가 뭐 도어에 아니 저기 뭐야 백라이트에 김이 서릴 때 요 창문 버튼을 눌러주면, 창문 버튼을 요거를 눌러주면 김서림 방지가 돼요. 그리고 풍량도 버튼을 누르면 오토로 조절이 되거든요. 근데 BMW는 김서림 방지 창문 버튼을 누르면 최대 바람이 나옵니다. 그러다 보니까 스스로 제가 줄여야 돼요, 버튼을. 한번 보실까요? 지금 제가 버튼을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요 버튼이에요. 들리시나요? 지금 이렇게 최대 풍량이 나옵니다. 그리고 줄이려면 요 버튼을, 오프 버튼을 계속 누르고 있어야 돼요. 이렇게.
그래야지 줄여집니다. 현대기아차는 이게 오토가 있거든요. 제가 그랜저 탈 때는 오토 버튼이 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오토 버튼 하나만 누르면 알아서 풍량도 조절이 되고 김서림도 방지가 되는데 BMW는 그게 없습니다. 그게 너무 불편해요. 특히 비 오거나 갑자기 이제 뭐 꽃샘추위가 오거나 이러면 히터를 잠깐 켤 때가 있는데 그때 김이 서립니다. 김이 서리는데 김서림 방지 이 버튼을, 창문 버튼을 누르면 너무 불편해요. 계속 제가 줄여야 되고 켜야 되고 또 켜놓고 있으면은 또 찬바람이 나오니까 다시 또 오토로 돌려서 히터로 틀고 이게 너무 불편해요. 그렇다고 온도 조절을 해놓고 켜놓자니 그것도 더 불편하고, 그런 온도 조절 공조 장치 부분에 대해선 BMW가 신경을 좀 많이 써야 될 것 같아요.
시속 70km 구간입니다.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차선 이탈 방지 기능이라든지 이런 정속주행 모드 기능이라든지 이런 거는 2년 전부터 제가 써왔기 때문에 굉장히 편리해요.
속도를 줄여주십시오. 속도를 줄여주십시오. 속도를 줄여주십시오.
현대기아차는 얼마 전부터 나왔잖아요. 제네시스에부터 달기 시작해가지고 지금 뭐 팰리세이드에는 거의 뭐 완벽하게 지금 돼 있는데, 전 솔직히 정속주행 장치 모드가 정말 편하거든요. 특히 차가 밀릴 때는 정말 이것만큼 좋은 게 없습니다. 차가 밀릴 때는 가만히 두고 브레이크를 밟지 않아도 자기가 알아서 가다서다를 반복을 하거든요. 정말 편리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 문제점, 또 하나 단점이 뭐냐면 주간 라이트 등. 여기 보시면 주간 라이트 등이 있거든요. 이 주간 라이트 등이 이 BMW는 유럽 인증을 통과해야 되기 때문에 항상 365일 어디를 가나 지하를 가나 지상을 가나 항상 켜 있어야 됩니다. 근데 제가 예전에 한번 그 엘리베이터 주차 차고에 세우는 경우가 있었는데요. 엘리베이터 주차 차고에 들어가니까 경비 아저씨가 라이트를 끄라고 계속 그러는 거예요. 근데 저는 주간등이라 이거를 off로 해도 주간등은 꺼지지가 않아요. 시간이 지나서 사람이 내려야지 꺼지는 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 아저씨도 전혀 모르니까 왜 안 끄냐고. 그래서 저는 내려야지 꺼진다. 내려서 시동을 꺼야지 꺼진다. 근데 아시잖아요. 이게 주차 타워 같은 경우는 사람이 탄 상태에서 내려가서 다시 차를 세워야 되기 때문에 끌 수가 없습니다.
그렇다고 제가 시동을 끄고 문을 닫아도 주간등은 한 5분 이상 켜져 있어요. 굉장히 불편하죠. 그런 거를 좀 이렇게 좀 교체를 좀 해주셨으면 좋겠는데, 뭐 교체가 어렵다고 하니 그냥 타야죠. 차가 그런데 뭐 어떻게 하겠습니까? 자, 그러면 지금 차들이 밀리고 있거든요. 이 밀리는 상태에서 정속주행장치 모드를 켜보겠습니다. 자, 제일 위에 버튼을 누르고 바로 옆에 버튼, 차선 이탈 방지 기능 버튼을 눌러주면 시속 지금 30km로 돼 있죠?
시속 60km 구간입니다.
30km로 돼 있는 상태에서 요 버튼, 플러스 버튼 한번 눌러줍니다. 그러면 60km, 지금 60km 구간이기 때문에 바로 60km로 맞춰집니다. 이 상태에서 핸들을 놓았습니다. 저는 핸들도 놓고 지금 브레이크에서 발도 떼었습니다. 그러면 자기가 알아서 지금 가요. 손도 놓고 아무것도 안 하고 있어요. 핸들을 안 잡고 있죠. 이렇게 천천히 갈 때는 좀 오랫동안 놔둬도 핸들을 잡으라는 말 자체가 나오지 않아요. 지금 스스로 지금 운전하고 있죠. 이런 밀리는 구간에서는 정말 좋습니다. 근데 단점은 뭐냐면 이 밀리는 구간에서 이 반대쪽 차들이 옆으로 끼어들 때 정말 갑자기 끼어들면 그대로 막아요. 브레이크를 잡아줘야 돼요. 자, 이 상태에서 제가 브레이크를 한번 잡아볼게요. 브레이크를 잡으면 뭐가 변하는지 보세요. 자, 브레이크를 지금 잡았습니다. 그러면 가운데 표시가 없어지죠. 요 가운데 표시가, 차간거리 표시가 없어지고 키로수 표시도 없어집니다. 이럴 때 요 가운데 버튼, 요 버튼을 다시 한번 눌러주시면 차간거리가 생겨나면서 바로 정속 60km로 다시 표시가 됩니다. 요 가운데 버튼은 브레이크를 갑자기 잡았을 때, 그때 가운데 버튼이, 지금도 브레이크를 잡았으니까 가운데 차간거리 버튼이 사라지죠? 차들이 끼어듭니다. 차들이 끼어들 때는 브레이크를 잡아줘야 돼요. 그리고 차들이 완전히 다 끼어들어가지고 들어오면 저는 다시 가운데 버튼을 눌러줍니다. 그러면 다시 차간거리 유지가 되면서 정속주행 60km 모드로 나타나게 되죠. 이런 부분은 정말 좋아요. 정말 좋아요. 하지만 요 밑에 공조장치 부분, 이 부분은 진짜 어떻게 좀 하셔야 될 것 같아. 진짜로 너무 안 좋아. 버튼도 그렇고 너무 불편해. 그리고 제가 1탄에서 얘기했다시피 여기 핸드폰 놓는 부분, 이 부분은 진짜 꽝이에요. 꽝. 제가 얼마 전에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BMW 매장 가서 520d 이번에 새로 나온 신형을 타봤거든요. 와, 근데 아이폰이 충전이 되더라고요. 이제 2018년도 모델부터 아이폰이 충전이 가능. 내 차는 왜 안 되는 거야? 나 아이폰인데. 너무 불공평해, 인간적으로. 아이폰 쓰는 사람들은 뭐 충전도 못하나? 2017년도식 타는 사람들은? 인간적으로 좀 너무한 것 같아. 하여튼 오늘 정속 주행 모드, 그 다음에 공조장치 부분에 대해서 막간 설명을 드렸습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3탄에서 해드리겠습니다. 궁금한 점이나 문의하실 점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최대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정말 나쁜 점, 까고 싶은 점, 이런 부분 많이 남겨주십시오. 지금까지 은채아빠였습니다. 감사합니다.